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보승희 장성호의 정치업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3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TV자유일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제 저희가 이 부동산 문제 때문에 서울 민심이 정말 이재명에게, 민주당에게 진짜 화가 났다, 뭐 이 얘기를 좀 했었어요.
예.
부동산 문제, 서울 전체와 경기도 15개 지역에 이 부동산 규제가 발효가 됐는데 이번 부동산 규제로 거주 이전의 자유가 박탈됐다 라고 이제 사람들이 시장에서 시그널로 해석을 하거든요. 왜 거주 이전의 자유가 박탈됐다고 볼 수 있을까요?
토지거래 허가제를 실시하지 않습니까?
구청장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요. <laughs>
내가 집 사는데 구청장한테 허가를 받아야 된다.
허가를 받아요. 토지거래 허가제, 그리고 실거주 의무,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못하고, 그리고 예.
네. 실거주가 2년이죠, 지금.
그리고 그 갭 투자 못하고 전세 끼고 사야 되잖아요.
네.
돈이 없으니까. 거기에다가 규제 폭탄을 해서 그냥 완전히 돈을 묶어 놓는 거야. 그래서 뭐 2억 받아가지고 우리가 뭐를 사겠습니까?
25억 이상은 2억 대출해 주니까 내 돈이 23억 플러스 취등록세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서울에, 예. 그렇죠.
아, <laughs> 23억을 어떻게 모아요? 교수님 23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뭐 저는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영원히 강남 가서는 살 수가 없네요.
뭐, 예, 뭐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야, 20억을 모으려면 한 달에 뭐 진짜 다른 거 다 줄여가지고 200만 원씩 모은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10년 모아야 2억 4천 모으거든요.
예.
100년 모아야 24억 모으네요. 그럼 우리는 강남에 살 수 있다 없다?
불가능하죠.
영원히 못 산다. 와, 강남이라는 곳이 그렇게 대단한 곳인가요?
예, 영원히 못 사는 거죠.
와, 참. 근데 이게 정말 뭐 많은 분들 지적을 하시지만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 체제에 안 맞다. 안 맞다. 근데 지금 이제 우리나라 이 금융 전체를 이끌어가는 금융감독원장, 그다음에 금융위원장, 2억 원 금융위원장, 이름도 참 그 돈이 많아요.
예.
2억 원 갭투자. 이찬진 다주택자. 이찬진 같은 경우는 뭐 집 하나 팔겠다 했다가 증여하겠다고 했다가 어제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4억을 호가를 높여가지고 지금 부동산에 내놨어요.
시세부담.
시세보다. 근데 그 변명을 뭐 부동산에서 그렇게 했다 이렇게 지금 해가지고 또 혼이 나고 있거든요. 아니 지집하는데 자기가 판단을 하고 내는 것이지 부동산에서 그 집 가격을 마음대로 낼 수가 있습니까? 그럼 부동산에서 그렇게 했다면 부동산은 앞으로 당신이 어떤 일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당신이 어떤 정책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민주당 정책을 보면 앞으로 집값이 올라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4억을 플러스해서 냈겠죠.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부동산에서는 거래가 돼야 자기가 수수료가 생기잖아요. 거래 안 될 금액으로 내놓겠냐는 거예요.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그럼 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완전히 이미 실패한 거다. 빨리 잘못을 인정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2억 원이라는 분은 을사오적에는 이름을 안 올렸었거든요.
예.
근데 이번 뭐가 지금 문제예요? 갭 투자.
전세 끼고 구입한 것이 갭투자잖아요.
네.
2013년에 개포동 주공아파트 58제곱미터를 8억 5천만 원에 전세 끼고 구입했습니다.
네.
이때 갭투자예요.
네.
그리고 개포동에 125제곱미터에 지금 40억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비판을 받고 있고, 갭투자. 이번 11호 규제 대책은 핵심이 갭투자 금지잖아요.
네.
그래서 갭투자 재건축 딱지로 수십억 차익을 내서 부동산 정책 담당자들이 민심에 불을 질렀다.
네.
지금 이것이 지금 헤드라인입니다.
아니, 이게 금융 전체의 정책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금융기관 감독하는 그런 일을 하는 핵심적인 인사 두 명이 전부 갭 투자와 다주택자로 이렇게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정부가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거죠. 저는 뭐 개포동 말만 들었지 이게 뭐 강남 옆에 붙어 있어서 그래요. 주공 아파트가 재건축 이후 시세가 40억 원에 달한다.
예.
2013년도에 사가지고 이게 재건축이 됐나 봐요.
네, 그렇네요.
40억이 된대요. 40억. 한 달에 200만 원씩 모으면 200년을 모아야 40억이 됩니다. 여러분. 이분들은 서민의 눈높이를 알 수 있는 사람이다, 아니다? 절대 이해 못할 것 같은데요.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이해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이해 못할 것 같은데요.
예.
그런 분들이 대한민국 금융 정책을 만든다? 뭐 대출이 어쩌고, 뭐 이런 거, 금융 감독하고, 그렇죠?
그 이상경 국토부 1차관도 물론 사퇴를 했지만 그 어떻게 했어요?
네.
뭐 돈을 모아 집값이 떨어지면 사라. 뭐 그 아까 우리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고, 2017년에 6억에 매입해서 2025년에 11억에 매도를 했어요.
네.
그러면 얼마 남습니까? 일단 5억 남죠. 5억. 5억 남고, 그리고 지난 7월에 백현동 아파트를 33억에 매입을 했어요. 돈이 많아요, 현금이. 그래서 현재는 42억 간다면.
근데 그것도 전세 끼고 샀잖아요. 전세 끼고 샀는데 지금 현재 42억.
네, 그렇죠. 2억.
그거 얼마 오른 거예요?
네.
9억 오른 거예요?
네.
그때 전세 끼고 안 샀으면은 9억 안 올랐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전형적인 갭 투자죠. 왜 근데 국민한테는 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자기들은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지금 와서 국민한테 하지 말라는 거. 이게 내로남불이다. 그래서 뭐 이찬진이고 2억 원이고 전부 죄송하다고는 했어요. 이게 지금 죄송하다고 끝날 문제가 아니니까 문제죠.
김용범 정책실장 지금 30억 136제곱미터 사는 것 같고 2000년도 반포동 극동아파트 재건축 입주권 이것도 약 4억에 구입해서 딱지 구입하는 거죠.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뭐 이런 사람들을 임명한 것은 이 사람들도 문제지만 누구의 문제다? 이재명의 문제다. 그리고 이재명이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시장 경제 안 맞는 거라는 거예요. 사회주의적인 발상이다. 근데 지금 더 심각한 것은 이 민주당이 이제 연대를 하면서 사회민주당 대표라는 한창민이라는 사람이 비례대표가 됐어요.
예.
비례대표 국회의원이. 이 사람 대표 발의를 하면서 민주당과 혁신당 의원 일부도 이름을 올렸는데, 그러니까 이제 범여권 전체 법안이죠. 3 플러스 3 플러스 3, 9년 전세법을 발의를 지금 한 상태입니다. 지금 원래는 2 플러스 2였잖아요.
네.
2 플러스 2. 그것도 시장 경제에 안 맞다. 문재인 때 그 과도한 임대차 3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 이제 한술 더 떠가지고 3 플러스 3 플러스 3. 아니 전세 끼고 집 사지 말라면서요. 그럼 전세 물건이 없어요. 전세 물건이 들어갈 수가 없는데.
예, 거의 다 지금 서울의 전세 물건 거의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근데 3 플러스 3 플러스 3 하면 이 집이 내 집입니까? 세입자 집입니까? 세입자 집입니까?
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이게 부동산 사회주의다라고 굉장히 지적을 하고 있고, 이것의 문제는 앞으로 전세가 급격히 줄어들 것이다. 그러면서 가격은 치솟고, 일부 있는 건 가격이 치솟고, 대신에 뭐가 늘어나겠습니까? 월세가 늘어나겠죠.
그러니까요. 그걸 어떻게, 서민들 어떻게 삽니까?
월세가 늘어나겠죠. 우리나라 이 전세 시장 자체가 없어지겠죠. 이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그 국민의힘에서 지적한 내용이 있어요. 겉으로는 임차인 보호를 내세웠지만 실상은 이제 시장을 거스르는 전형적인 포퓰리즘 법안이다. 집주인은 9년간 내 재산권을 억압받는 거예요.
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국가가 할 일은 우리가 세금을 내가면서 국가를 유지시켜주는 이유는 내 재산권을 보호하는 것이 사실은 헌법에 명시가 되어 있죠. 근데 집주인이라는 이유로 내 재산권이 침해를 받아요. 그리고 전세는 사라지고 월세는 치솟는다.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그다음에 이런 뭐 월급이 작은 사람들, 큰 재산이 없는 사람들, 전세를 통해서 돈을 모아가지고 목돈을 마련해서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로 가야 되는데 이거 자체를 지금 투기 행위로 규정을 하다 보니까 앞으로는 전세는 없어지고 월세를 내야 된다. 그럼 돈을 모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모으죠.
돈 모아갖고 집 살 수 있어요, 없어요?
<laughs> 절대 없어.
그러니까 국민한테 너네 월세의 노예가 되라. 지금 이런 법안입니다.
아, 그리고요, 이 집주인한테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과 납세증명서를 제출하도록 해라. 그러니까 전세 받아가지고 떼먹을까 봐, 문제 될까 봐 이제 이 사람들의 신용을 보는 거예요.
네. 네.
건강보험료와 납세증명서. 이거는 집주인을, 임대인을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하는 과잉 입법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거든요. 누가 전세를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무서워서. 한번 전세 내놨다면 그 집은 내 집이 아니라 9년간. 근데 이 세입자들도 보면 다 좋은 세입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 전세 살면서 완전 집을 쓰레기통으로 만들어 놓는 사람도 있고, 뭐 이상한 사람들도 있어요. 일부는 뭐 극소수겠지만. 그럼 나가라고 못하는 거예요. 내 집이 썩어 내려앉아도 나가라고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집주인에 대한 과도한 재산권 침해 아니냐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심각해. 이게 부동산 사회주의로 간다. 대한민국 사람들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있잖아요.
예.
이거를 지금 재산권을 침해하고 그다음에 세입자도 결국 해피하지 않은, 임차인도 해피하지 않은 이제 정책이라 치면 부동산이 사회주의로 가면 결국은 나라 전체가 사회주의로 가는 토대가 깔리는 거 아니냐는 거죠.
그러니까 부동산 잡으려다가 국민의힘이 얘기했잖아요.
네.
생사람 잡는다. 그런 말이 지금 똑같고 투기 근절이 아닌 특권 계급의 기회 독점이다.
네.
이렇게 이제 국민의힘 비판을 하고 있고 애덤 스미스가 보이지 않는 손을 얘기했잖아요.
네.
그것이 이제 자본주의 출발인데 이 통제식 부동산 정책은 그거의 정면을 거스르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 사실입니다.
네. 부동산으로 국민을 지금 통제하겠다는 거예요. 이런 정권을 그냥 가만히 내버려둬서 되겠습니까? 그냥 지켜보고 있어서 되겠습니까? 근데 할 수 있는 방법이 <laughs> 국회에서 탄핵을 시켜야 되는데 이런 잘못된 정책을 하면 이게 뭐 국민의힘이랑 뭐 범보수 숫자가 작으니 이도 저도 못하는데 이게 지금 정말 해안이 필요합니다. 자, 최민희 과방위원장 국감 스타로 추미애를 꺾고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아, 논란이 끊이지를 않고 있어요. 아, 자녀 결혼에 대해서 계속 해명을 하는데 이게 거짓말이다. 청첩장 안 보냈다 했는데 청첩장 보냈고, 피감기관 특히나 이진숙 과방위원장, 방통위원장을 그렇게 압박하면서도 화환 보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 사무실에서. 그래갖고 이제 그 이진숙 위원장이 과방위 명칭이 바뀌면서 이제 해임됐잖아요.
네.
그러고 나니까 이름 빼고 이름을 빼라 그래가지고 그 뭐 과방위 이제 그 새로운 위원회 이름으로 또 화환을 보냈다. 자, 국회에서 보좌관들 시켜가지고 저 모습이 지금 찍혔지 않습니까?
예.
본회의장에서 축의금 그 피감기관에서 100만 원씩 그 9분이 900만 원, 축의금을 보냈고 이준석 대표가 당대표로서 50만 원 축의금 보냈는데 그거 다 돌려줬다고 하고 직원들한테 돌려주라고 지금 지시하는 장면이 이제 찍힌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거 국민의힘에서는 축의금을 받았다가 돌려줘도 뇌물죄라고 하는데 이제 자기들은 돌려줬으니까 상관없다. 특히나 이제 박수현 수석 대변인이죠, 민주당. 와, 받았다가 돌려주는 그 행위 자체가 대단히 용기 있는 일이다라면서 <laughs> 칭송을 하고 물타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이제 국민의힘은 이제 뇌물죄, 중대재해처벌법 뭐 그런 또 있잖아요.
네.
또 그 보좌진들이 또 뭐 쓰러지고 그런 것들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아니, 과방위 소속 직원들이 예, 3명이 과로로 쓰러졌다는 겁니다.
과로로 쓰러진. 그렇지. 과방위 쓰러진 것. 예, 예. 그래서 1년 이내 3명 이상 질병자가 발생하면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이래서 이것은 모르겠습니다. 이 책임 소재가 어떻게 될지.
사실 이제 이 과방위는 그 국회 사무처 직원이잖아요.
예, 예.
근데 거의 과방위 직원들은 이제 과방위 회의를 전문위원, 수석 전문위원, 그다음에 이제 뭐 주무관, 계장들 이렇게 배석을 해가지고 그 회의 전반 자료를 만들고 회의 진행하는 거 서포트하고 그다음에 법률적인 거 또 회의 진행에 있어서 법률적인 거 이런 거 이제 다 검토하는 기관이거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법안 같은 거 이제 뭐 민주당 의원이든 국민의힘 의원이든 발의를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법안에 대해서 이게 다른 법과 상충되는 건 없는지 그 수석 전문위원이 사전 검토를 해서 전문위원 의견을 밝혀요. 그걸 듣고 이제 의원들이 서로 상호간에 토론을 해서 법안을 통과시키거나 수정시키거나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일이 많은데 그 주요 일 중에 하나가 과방위원장 서포트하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과방위 소속 위원을 했잖아요.
예.
제가 있으면서 과방위 직원들한테 제가 직접적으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켜본 적이 없어요. 그 일을 시키는 주체는 누구냐? 과방위원장이에요, 위원장. 그리고 어쨌든 이 과방위의 최고 책임자잖아요. 회사로 치면 대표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과방위 직원 3명이 이렇게 쓰러졌다? 제가 있는 동안에 한 명도 쓰러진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3명이 쓰러진 거는 그 일을 그 책임은 전적으로 과방위의 독재자 최민희에게 있다. 이러면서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에 대해서 고발 여부를 지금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뇌물죄, 방송사 관계자, 이동통신사 대표 왜냐면은 과방위원장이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뭐 국감할 때 증인으로 부를 것이냐 안 부를 것이냐 의원들이 막 이렇게 올리는데 아이 그 사람 부르지 마 이렇게 한마디 했을 때 통하는 게 과방위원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피감기관들은 얼마나 과방위원장한테 잘 보이고 싶겠어요. 국감기관에 또 칸이 사랑제에서 결혼식을 한다는데 왔다 갔다 사람이 있잖아요. 청첩장 오랫동안 연락 안 한 사람 같으면 청첩장이 와도 그냥 볼일 없으니까 쌩깔 수도 있어요. 근데 당장 내일 모레 피감기관으로서 출석을 해야 되는데 청첩장이 날라왔는데 거기 안 갔다가 가면 얼마나 사람이 민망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 국감기관에 국회 경내에서 결혼식을 한다는 거는.
네.
그러니까 다들 막 100만 원씩 보냈는데 이거 공직자가 그 우리가 허용되는 축의금 범위가 5만 원인가? 뭐 그렇거든요.
예.
100만 원씩 낸 거 이거는 바로 김영란법 위반이죠. 그러니까 아차 싶으니까 결혼식 갖고 워낙 이제 말이 많으니까 혹시나 뭔가 문제가 될까 싶어가지고 자기도 긴장한 것 같아. 그래서 직원들을 시켜서 돌려주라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원래는 우리가 100만 원 받으면 그 국회의장한테 신고를 해야 됩니다. 내가 과한 돈을 받았다. 이거 잘못하면 뇌물될 수 있기 때문에 직무와 또 직접적인 연관이 있잖아요.
네.
국회의장한테 신고하고 맡기고 그거를 되돌려줘야 되는데 신고 절차가 너무 늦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한참 있다가 막 결혼식 가지고 시끄러우니까 더군다나 이제 결혼식 할 때 청첩장에 카드 결제를 집어넣어갖고 처음에 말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직원들 시켜서 돌려주라 한 거다. 그래서 이거는 돌려줬어도 뇌물죄. 뭐 법이라는 거 귀에 걸면 귀걸이, 뭐 코에 걸면 코걸이라고 하잖아요. 이거 처벌하려 치면은 뇌물죄로 얼마든지 기소할 수 있습니다. 재판 여부는 나중 문제라도 기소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근데 또 하나는 뭐냐? 왜 자기 개인 혼사를 가지고 직원들한테 청첩장을 돌리게 하고 문자를 돌리게 하고 화환 보내라고 전화하게 하고 직원들이 알아서 했다고요?
그렇죠. <laughs>
그 위원장 눈치 안 보고 했겠어요? 의논 안 하고 했겠어요? 근데 돈 돌려주는 것도 자기가 돌려줘야지. 자기 계좌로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 왜 직원들 시켜서 돌려주냐는 거예요. 그거는 갑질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 이 최민희는 앞으로 문제될 이거 지금 과방위원장 사퇴해라고 국민의힘 주장하는데 버티면 버틸수록 지금 계속 나오잖아요. 갑질이다. 뇌물죄에 이어서 지금 뭐다? 중대재해처벌법까지. 이거 계속해서 이렇게 버티고 있을 수 있을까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하는 행동을 보면은 엄청 강성이잖아요.
네.
추미애 법사위원장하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버티려고 할 텐데 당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박소연 대변인이 엊그저께는 너희 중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네.
너네는 축의금 안 받냐 이 말이거든요.
네.
성경 구절까지 들먹이면서 최민희 편을 들었어요. 이 축의금 돌려준 행위 대단한 용기라면서 칭송까지 하고, 이거 정말 <laughs> 문제죠.
네.
근데 이렇게 옹호해주던 박수현도 최민희가 엊그저께, 어젠가요? 엊그저께 이 SNS에 또 이제 자기가 억울하다 이거예요.
아, <laughs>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그리고 허위 정보 이런 거에 지금 막 그 언론들이 막 써 제끼면서 자기 피해보고 있다. 아, 우리가 그거 가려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얘기를 하면서 노무현 정신을 언급했거든요. 노무현 정신. 그랬더니 이제 박수현이 어제 같은 경우는 좀 한 번쯤 메시지를 좀 참아주셨으면 어땠을까 싶다. 그리고 정청래가 최민희한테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이거 뭐 민주당에서도 굉장히 곤욕스러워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그런 거죠. 지난번에 MBC 보도본부장을 자리에서 퇴장시킨 그 문제도 여기에 이제 연결돼 있잖아요.
네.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 자신에 대한 MBC 보도 자신도 아니에요. 그것은 이제 MBC 뉴스데스크에서 편성된 이제 기획 보도죠. 그때 막말 논란 그거 관련했는데, 근데 이제 그 회의 진행하는 위원장이 거기에 나왔다고 해서 본인과 연결됐다. 그래서 상당히 호통을 치고 회의 참석한 보도본부장을 퇴장시킨. 그래서 이것은 언론 독립을 침해하고 권한 남용해서 뭐 언론도 이제 상당히 지금 난리 났지 않습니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자신을 비판하는 내용을 이 사람이 SNS에 뭐라고 지금 규정을 했냐. 악의적 허위 조작 정보는 사회적 가치관을 병들게 하는 암세포다. 우리 몸 면역세포는 적과 나를 똑똑하게 구별해 암세포만을 선별적으로 공격해야 한다. 우리가 판단력을 잃지 않는 것이 핵심. 허위 조작 정보에 휘둘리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한다. 다시 뜬금없이 왜 노무현을 소환합니까? 노무현 정신으로 무장하자. 허위, 그러니까 자기를 공격하는 지금 많은 내용들이 자기가 잘못해서 지적하는 거라고 인정하지 않고 허위 조작 정보라고 지금 규정한 거예요. 그러면서 노무현을 언급했거든요. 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 그 곽상언 민주당 의원, 이 지역에 우리 스튜디오가 있는 이 중구 지역의 국회의원입니다.
네. 네.
이 사람이 저번에도 김어준에 대해서 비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 사람은 민주당 내에서도 비판의식이 살아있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노무현의 사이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민주당은 지금 뭐 독재잖아요, 당내가. 근데 이분이 가치를 무시하고 이익을 추구하는 것, 공동체의 이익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선택하는 것은 노무현 정신이 아니다. 적어도 엿장수 마음이 노무현 정신은 아닐 것이다. 이렇게 최민희를 직격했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네 딸 결혼식을 이용해서 사익을 추구해가지고 지금 도마 위에 오르면서 왜 우리 장인어른 성함을 언급하냐.
아, 참 저는 뭐 최민희 버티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분 하는 거 보면 그 김재원 의원이 지적한 거 봤어요?
예.
그 최민희의 막춤.
네.
그게 뭐 지금 유튜브에서 막 돈다면서요. 유포리아 상태에 빠져가지고 막춤을 추는 그 최민희를 보면서 이 사람이 얼마나 그동안에 막 살았는지 <laughs> 짐작할 수 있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던데, 아니 뭐 딸 결혼식에 신경을 못 썼다라고 하더니 자기 아이디로 딸이 다 그거 예약, 사랑제 예약을 했고,
딸 아이디가 아니잖아요. 본인 아이디로 했다.
그래서 본인 아이디로 딸이 예약을 했는데 그럼 딸이 그걸 뭐 도용한 거예요?
예, 예.
아니 내 아이디 비밀번호도 어떤 때 기억 안 날 때가 있어요.
네.
그 딸이 그러면 자기 비밀번호와 아이디를 어떻게 알고 접속을 했겠어요? 자기가 가르쳐줬으니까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딸 결혼식에 신경을 못 썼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리고 참 자꾸 해명을 하면 할수록 거짓말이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좀 입을 닫으시라.
네.
이분은 입을 닫으시라. 그리고 정말 그만두기 싫으면 사퇴하는 게 저는 마땅하다고 생각하고 그 관련해서 국민의힘이 고소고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적어도 사퇴를 하든 뭘 하든 좀 입을 닫고 자숙을 하시라. 그리고 그 국회 상임위장은 국가를 위해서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해야 될 자리인데 자기 딸 결혼식 문제에 대해서 그 한참을 위원장석에 앉아가지고 해명을 하더라고요. 그런 거는 비공개 간담회에서 하세요. 왜 울먹거리면서 자기가 마치 피해자인 양, 딸을 그 신경 못 써줘서 미안한 양, 자기는 뭐 결혼식에 관여 안 했다면서, 그리고 양자역학 공부하다가 뭐 신경 못 썼다는 그런 되도 안 한 해명을 하면서 상임위원장석에 앉아가지고 그 해명하는 거 너무 진짜 꼴보기 싫거든요. 채신머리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국회의 국회의 격을 떨어뜨리는 그런 행위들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요. 그 자리가 무슨 자기 변명하기 위해서 앉아있는 자리입니까? 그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자, 그런 지적들을 좀 해보면서 오늘 저희가 이 부동산, 민주당의 부동산 문제, 그리고 <clears throat> 민주당의 하루 걸러 하루 이 민주당 강성 의원들, 정청래, 추미애, 거기에 뭐 그 두 분이 민주당 지지율을 깎아먹는 핵심 2인방인 줄 알았더니 요새는 지금 뭐 최민희 위원장이 핵심 요원이에요.
네.
핵심 요원. 민주당 지지율을 깎아먹는. 뭐 보수에서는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분들이 나라를 대표하고 국회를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민주당이 못하고 지지율 떨어지는 거 뭐 저희로서는 어떻게 보면 반가운 소식이죠.
그렇죠.
그러나 그러나 이 사람들이 국격을 떨어뜨리는 게 사실은 정말 부끄러운 일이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뭐 교수님 요새 뭐 돌아가는 사태 중에 국민의힘 내부 어떻습니까? 지금 장동혁 체제에서?
지금 뭐 국민의힘은 이제 국정감사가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내부적인 민주당에 대해서 정부에 대해서 지금 강하게 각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당무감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언제부터? 11월부터, 12월부터요?
12월부터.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당협위원장 설문 조사를 했어요.
네.
엊그제 해서 보냈고, 그 다음에 12월부터 1월까지 이제 당무감사를 각 위원장들, 전국 위원장들 해서 당무감사를 하고, 모르겠습니다. 이제 당무감사위원회가 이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뭐 한동훈 전 대표의 뭐 단계 문제, 게시판 문제 그런 것은 앞으로 어떻게 할지 이제 앞으로 귀추가 주목되고, 일단 아직은 내부적으로는 친한계가 언론 등지에 나와서 상당히 비판적인 그런 논조를 계속 펴고 있기 때문에 당의 분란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고 봅니다.
아, 참, 그걸 하나 짚어야 되겠네. 뭐, 단계 문제, 뭐, 한동훈과 관련해서, 그거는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감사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일단 뭐 그거에 대해서 다 올려놨기 때문에 제보를 하고 단계해야 된다는 그런 주장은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네.
일단은 뭐 의구심이 있기 때문에 뭐 한동훈 전 대표 있을 때는 그것을 이제 덮었지만 장동혁 체제가 들어섰기 때문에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뭐, 국민의힘이 당무감사를 한다고 하니까. 근데 뭐, 결국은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당의 변화된 모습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당무감사를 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당무감사를 해서 뭔가 명확한 기준에 따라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게 결국 국민들한테 설득력을 가질 수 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의혹을 갖고 있는 부분, 당원들이 납득하지 못하는 부분, 이거는 조사를 해서 이거는 이렇다, 저거는 저렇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것이 상식적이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지금 뭐 이 민주당이 하는 정치 뭐가 문제입니까? 결국 상식적이지 않은 것이 문제거든요. 어? 그 뭐 이재명이 재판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재판이 중지가 돼 있는 상황이라든지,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무슨 비상계엄을 내란으로 몰아가지고 전직 대통령을 저렇게 구속시켜 놓고 재판을 받게 한다든지, 뭐 특검에 진술 안 하겠다고 하는데 끌고 가겠다고 막 쳐들어가가지고 몸싸움을 해가면서 강제로 인치하려고 한다든지 뭐 이런 게 다 비상식이기 때문에 정치가 신뢰를 잃는 거예요. 그렇게 치면 국민의힘이 지금이라도 국민의힘 자체가 상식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당원들이나 국민들이 갖고 있는 의혹을 해소해줘야 된다.
그렇죠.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자, 최민희 같은 경우는 그 지금 여당의 을지로 위원회라는데 지금 갑질 신고가 됐다고 합니다.
네.
뭐 화환, 보도, 직원, 갑질, 여당 <laughs> 홈페이지 자체에 온라인으로 이게 여당 의원실에 신고서를 접수를 했는데 안 받아줘가지고 이 온라인 신고가 됐다고 하거든요.
네.
자, 민주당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해서 위법 부분, 부도덕한 형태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처분을 하는지, 과연 우리 국민들의 상식적인 기준에 부합해서 처리를 하는지 이걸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